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새벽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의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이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의 삶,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보고 계신 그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시고, 어찌하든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결정, 선택을 우리 삶에서 이어갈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소서. 오늘도 하나님 디자인하시고 계획하신 그 복된 하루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오직 순종, 우리는 오직 믿음, 우리는 오직 기도로 동력하여 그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오늘이 테슈바 3일차, 여러분 유대 달력에 오늘이 대속죄를 앞두고 3일차 테슈바의 시간을 갖는 시간이구나. 그것을 기억하고 사는 것, 여러분에게 중요한 어떤 의미가 있을 줄 믿습니다. 자, 지금 오늘 이사야서 9장은 큰 줄기로는 이사야서 1장부터 39장은 심판에 대한 메시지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계속 심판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중에도 임마누엘 은혜를 누린 사람, 그 중에서도 구원할 사람, 그 중에서도 잔치하고 기뻐할 사람들의 이야기를 군데군데 우리에게 보여주시거든요. 바로 오늘 어제 그들을 심판하시는 이야기가 그저께죠. 그저께 새벽에 했다면은 오늘 9장에서는 이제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를 하나님이 보내주실 것이다. 그리고 그 아기가 태어날 것이다. 그리고 그 메시아 왕국은 영원한 나라가 될 것이며 견고한 나라가 될 것이다. 그런 예언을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자, 9장 1절 보십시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 더 이상 고통이 없는, 어둠이 없는, 흑암이 없는 세상을 메시아가 가지고 오신다. 할렐루야, 아멘. 메시아는 빛이신 분이요. 세상의 빛이신 분이요. 어둠에서 탈출하게 하시는 분이요. 우리 모든 근심과 슬픔을 벗겨주시는 분이요. 그죠? 그래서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 이제 그 어둠과 고통이 사라지게 하시는 분이 오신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뭔가 멸시당하고 고통당하는 그 백성들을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적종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시듯이, 전에는 이렇게 살았지만 전에는 이런 상태에 있었지만 그 고통과 그 멸시와 그 아픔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그 자녀들에게 기쁨과 찬송의 옷으로 입혀주시는 주님, 바로 메시아가 오신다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바로 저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다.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이 땅에 성육신하고 오셔서 갈릴리 주변에서 많이 사역을 하셨죠. 예수님이 이 땅에 메시아 사역으로 저 갈릴리가 영화롭게 된 아름답고 복된 땅이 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이랬지만 지금은 후에는 이렇게 하실 메시아가 오신다. 메시아가 오신다. 헝함에 흑암에 어두캄캄한 곳에 감옥 같은 곳에 갇혀있던 백성들이 이제 그 큰 빛, 세상의 빛으로 오시는, 우리 월삭예배가 뭐라고 그랬죠? 초승달같이 작은 빛으로 오시지만 그 빛이 보름달처럼 환하게 되는 예수님을 의미하는 빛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흑암에 있던 사람들도 큰 빛인 메시아를 보게 될 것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그들에게도 빛이 비추어서 이제 사망에서 탈출하여 생명의 길을 걷게 하시는 분, 그 메시아가 오시는데, 그 메시아가 오셔서 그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고 그 나라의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는데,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춤추며 기뻐하며 즐거워할 때가 온다 이 말이죠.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이미 이때 이사야 선지자는 700년 후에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했지만 우리 이미 오신 메시아를 영접한 사람들이에요. 그죠? 우리 삶에 이런 기쁨이 있어야 되고, 우리 삶에 이런 어둠은 물러가고 빛의 잔치를 하는 빛의 자녀단 삶이 우리에게 이어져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점점 점점 존귀해지고 점점 점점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그런 은혜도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죠? 주께서 창성하게 하시며 주께서 즐거움을 더하게 하셔서 마치 추수할 때의 기쁨으로 탈취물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잔치하게 하시고 기뻐하게 하신 하나님이 바로 메시아로 오신 예수와 하마시아 그분이라는 것이죠. 자, 예수님이 오시면, 메시아가 오시면 무겁게 먼 멍에, 뭔가 잔뜩 짐진 것들이 있잖아요. 뭔가 얽어맨 것이 있잖아요. 결박이 있잖아요. 그걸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이제 이게 오늘 우리 이제 예수님을 믿노라 하면서 신앙생활하고 오늘 새벽에 일어나 있는 우리들도 아직도 내가 뭔가 멍에를, 결박을 어떤 사슬에 묶인 채가 있다면 이런 이제 새벽 말씀을 통하여 우리 지난 주일날 이사야서에서 나오는 예수님 모습을 봐서 그죠? 어떤 상태? 슬퍼 있는 상태를, 죄를 뒤집어 써 있는 상태를 기쁨의 꽃관으로 아름답게 해주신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근심 대신에 찬송의 옷을 입혀주신 하나님, 자유를 주시고 해방을 주셔서 기뻐 춤추게 하신 하나님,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의나무로 자라게 하신 하나님, 우리 이사야서 말씀으로 한번 살펴본 바가 있어요, 지난주, 그죠? 근데 만일 그런 메시아를 내 안에 주인으로 영접한 내가 아직도 뭔가 무겁게 맨 멍에, 특별히 죄의 멍에를 메고 있다면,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굴레에 내가 갇혀 있다면, 이제 그것이 벗겨지는 은혜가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그분이 주시는 기름 부음으로 그 멍에가 기름진 까닭에 벗어지리라는 이사야서 말씀처럼 이제 그런 은혜를 우리가 실제적으로 누려야 돼요. 말씀에서는 분명히 말하고 있는데 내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있다면은 뭔가가 왜 이럴까? 왜 일이 아직도 지체되고 있을까? 예수님을 영접했다면 내가 멍에가 벗겨져야 되고, 뭔가 굴레가 벗겨져야 되고, 중독에서도 해방돼야 되고, 뭔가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죄, 그 죄의 짐, 죄의 멍에서도 탈출해야 되는데 아직도 내가 뭔가 그 영역에서 탈출하지 못하고 있다면 이유가 뭔가 우리는 살펴야 되고, 그죠? 분명히 메시아는 이 일을 하신다고 했잖아요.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에 내려지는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이제 꺾어주셔서 그 멍에를 벗겨주시고 그 채찍과 그 압제의 막대기에서 해방되게 해주시는 분인데, 할렐루야 아멘. 어떻게 해준다고요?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다는 것은 어떻게 해요? 적들을 물리치는데 300용사를 가지고 미디안들을 물리치는 그 승리를 우리에게 이미 영적으로 주셨다고죠. 그럼 영적으로 주셨으면 더 이상 그 악한 것들에게 내가 공격당하고 그 악한 것들이 질질 끌려가고 그 악한 것들이 만들어놓은 감옥 안에 갇혀서는 안 되잖아요. 탈출해야 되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 다시 예수하시여, 내 안에 오신 예수왕이시여, 내가 이 굴레에서 벗겨나기를 원합니다. 이 묵은 이 멍에가, 이 짐이 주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로 기름 부음으로 벗겨지기를 원합니다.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우리는 그 말씀을 우리 교회 좌측에 붙여놓고 있잖아요. 그죠? 늘 보라고. 그럼 아직도 내가 진 짐은 무엇인지, 내가 어떤 감옥에 갇히는 모습은 무엇인지 여러분 잘 묵상하시고 주님의 그 기름 부음과 은혜 가운데 다 벗겨지고 해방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지리 싸우는 군인들이 신가 피 묻은 그 도시 마치 불의 석같이 살라지는, 다 태워주는, 적들은 멸해 주시고. 여러분, 메시아가 오시는 것은 두 가지잖아요. 적들은 심판하시고 세상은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신실한 자녀들, 여호와의 신앙으로 무장한 사람들, 하나님께 피한 사람들, 오직 주님의 군사로 신부로 제자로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해방시켜 주시고 그들을 저 영원의 세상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셨고 장차 재림 주님으로 오실 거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적들을 멸해 주시고 승리케 하신 주님, 우리 주님의 도우심으로 오늘도 영적 정지에서 승리하시고 적들에게 자꾸 이렇게 끌려다니지 마시고 적들이 하나인데 속지 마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바짝 정신 바짝 차리고 깨어있는 상태에서 아름답게 영적 전쟁을 치러 나가서 우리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사역이 우리 삶에 그대로 만져지고 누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6절에 이 사역을 위해서 멍에를 벗겨주고 어둠 속에 있는 사람에게 빛으로 찾아오시고 그 막대기를 꺾어주시고 승리 잔치, 기쁨의 잔치를 하기 위해서 9장 6절에 성육신 하신 모습으로 한 아기가 우리에게 태어날 것이다. 이때는 이사야 선지자 앞으로 태어나기 전에 미리 말하는 거예요. 7장 14절에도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한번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어, 그죠? 그렇게 말씀 곳곳마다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가 또 이 땅에 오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곳곳마다 이렇게 우리에게 지금 계속 등장하고 있어, 그죠? 한 아기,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시는데 한 아들에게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우리를 찾아오셨는데 그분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다는 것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다윗의 열쇠를 가진 통치자로 오신다. 왕으로서 오신다. 할렐루야 아멘. 그분의 어깨에 정사를 메었다. 어떤 이 세상의 통치자보다 위대하시고 어떤 이 세상의 통치자보다 모든 것을 아름답게 제데카와 미스파팀, 의로움과 하나님의 법대로 이 땅을 정의롭게 공의롭게 통치하실 그분이 오신다. 근데 그분은 그 이름이 기묘자래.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기적을 행하시는 분. 할렐루야 아멘. 큰 기적을 행하시는 분. 우리 요즘 찬양하고 있잖아요. 어둠 속에 빛으로 찾아오시는 분. 주역이 이곳에 운행하시네. 이곳에서 역사하시네. 우리 마음을 바꾸어 주시네. 우리 삶을 고쳐주시네. 치유하여 주시네. 우리 요즘 찬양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분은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기적의 하나님이로. 모사라는 것은 뭐죠? 여러분들 가끔 어떤 일이 있어서 사람들 만나서 상담도 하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이 바로 최고의 상담자, 카운셀러라고 하십니다. 우리에게 최고로 아름답게 조언을 해주시고 상담해 주시고 때마다 지혜가 필요한 지혜를 주시고 필요한 말씀을 공급해 주시는 그 모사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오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특별히 이거는 엘사다이 하나님, 전쟁을 치룰 때 영적 전쟁에서 승리케 하신 하나님으로 우리 이해하자고 그랬어요. 그죠? 근데 그분이 또 어떤 분? 예수님을 영존하신 아버지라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보통 성부 하나님만 아버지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죠? 예수님께는 아버지라는 표현을 잘 안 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아버지라는 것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호자 되신 하나님이신 예수와. 아멘. 여러분 가정의 아버지, 부모 역할은 뭐죠? 그 자녀들을 보호하고 양육하는 책임이 있잖아요. 그죠? 영존하시는 아버지로 오시는 그분. 근데 그분이 최종적 목적은 우리에게 살롬을 주시는 것이다. 평강의 왕으로 오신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 살롬이라는 상태는 그냥 마음이 편안한 상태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해결된 상태가 살롬이에요. 이 살롬이 어디 있는 살롬인데 하늘에 있는 살롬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그 하늘의 살롬을 가지고 오셔서 이제 우리 모두의 심령에 이 살롬을 심어주시고 마지막 재림 주님으로 오셔서는 이 땅에 세워질 그 메시아 왕국에 이 살롬으로 통치하시는 이 살롬이 가득하게 해주시는 것. 그게 바로 살롬의 왕, 살롬의 왕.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살롬을 가지고 우리 각 사람이 심령에 부어지고 지금도 우리에게 그 살롬으로 해결도 해주시고 종말적으로는 모든 것이 해결된 그 메시아 왕국을 허락하시는 분. 자, 예수님에 대해서 그께 정살미였습니다. 통치자로 오십니다. 기묘자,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기적의 하나님으로 오십니다. 모사, 우리 최고의 상담가, 우리에게 조언을 해주시는 분으로 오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영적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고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으로 오시고 영존하신 아버지, 우리들의 영원한 보호자로 오시는데 그분이 하늘에서 오시면서 뭘 가져온다? 하늘의 살롬을 가지고 오신다. 여러분, 예루살렘이란 단어 있죠. 예루살렘, 예루살렘 이스라엘 수도잖아요. 예루살렘은 하늘에서 부어지는 살롬이 있는 도시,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영적으로 저 예루살렘이라는 도시는 하늘의 예루살렘과 이 땅의 예루살렘이 연결된 도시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실 때 이 땅의 예루살렘과 하늘의 예루살렘을 통일시켰다고 제가 전한 바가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도 예수님으로 하늘의 예루살렘에 있는 그 살롬을 이 땅의 예루살렘에게 부어주시듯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하늘의 예루살렘이 우리에게 부어지게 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들이 메시아, 하마시아 그분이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9장 6절 말씀을 우리가 꼭 묵상하셔야 돼. 아, 기묘자이신 그분, 모사이신 그분, 어깨에 정사를 매신 통치자이신 그분, 살롬으로 왕으로 우리를 통치하시고 그 살롬을 하늘에서 부어주시는 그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오신 분, 영존하신 보호자 아버지로 오신 분, 그분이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이 이 땅에 성육신하기 700년 전에 예언했다는 것이죠. 자, 7절. 그분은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다는 것은 아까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찔끔 일시적으로 주시는 분이 아니라 영원한 평강과 영원한 통치를 하시는, 그게 메시아 왕국은 영원히 이어지는 나라예요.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할 것이다. 그리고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서 그 나라를 굳게 세워서 다시는 무너지지 않는 나라. 이 세상 다윗의 왕관은 지금 사라지고 없지만 우리 주님이 오셔서 세우신 그 메시아 왕국은 영원히 지속되는 나라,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보존하시는 나라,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통치하시는 나라, 째데카와 미스파팀이 살아있는 나라, 하나님 앞에 의로움이 가득한 나라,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가득해서 오직 법대로 살아가는 백성들이 더 이상 시기 질투도 없고 미움도 없고, 우리가 메시아 왕국이 회복됐을 때 어떤 모습인가 우리 보았어요. 그죠? 아이들이 어린아이가 독사의 소굴에 손을 넣어도 서로 해하지 않는, 상하지 않는, 사자와 어린 양이 같이 뛰노는 그런 아름다운 세상을 주님이 이 땅에 만들어 주신대요. 우리는 그 땅에, 그 천년왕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신부단장하는 것이고, 지금 하나님의 시간표로는 5784년 나팔절이 이제 한 달도 남지 않는, 그래서 예행 연습하는 거예요. 재림 주님 기다리는 마음으로 연습하고 대속죄 구원과 심판을 확정받는 그 예행 연습으로 테슈바의 시간, 오늘 3일째 회개의 시간을 갖는 이유가 저 나라 들어가기 위한 것이죠.
저 나라 우리가 입성해서 영원 세계로 들어가기 위한 것이죠. 근데 맨 마지막이 아주 중요한 말씀이거든요. 이 메시아를 보내주시고 통치하시고 그 나라는 영원한 나라가 될 것이고 굳센 나라가 될 것이고 다시는 무너지지 않는 나라가 될 것이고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보존하실 것인데 이 모든 일이 누구로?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으로 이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 눈에 볼 때는 하나님이 일하지 않는 것 같아요. 마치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 물 같아요. 그러나 지금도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 일들을 이루고 계시고 여러분 각자의 삶에서도 이루어가고 있고 여러분 가정에서도 우리 교회에서도 이 땅의 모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깨어있는 교회들이도 이 일을 지금 이루어 가시는 것이고요. 맨 마지막 말씀 묵상하십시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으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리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9장 1절부터 7절 주님이 오셔서 이 땅의 영원한 나라 메시아 왕국을 이루어 주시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루어 주신대요. 오늘도 그 나라 사모하며 우리가 버릴 것 버리고 치울 것 치우고 또 더 채울 것 채워나가서 5784년 나팔절 5784년 대속죄일을 준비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사야서 9장에서 장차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시고 성육신 하셔서 메시아 왕국을 어떻게 이루어 주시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소망 가운데 주님 얼굴 구하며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늘 성령으로 조명하여 주시고 때마다 날마다 기름 부어주시며 성령 충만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끼어있는 모든 교회와 성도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소망의 주님으로 찾아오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모든 것을 벗겨주시고 우리에게 큰 빛으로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가 오늘도 말씀으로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완전한 자유를 누리게 하시고 완전한 해방의 역사를 이 땅에서 누리다가 저 메시아 왕국, 저 영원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요, 주님.